입니다. 이제 시작하고요. 이제 야, 음료수하고 여기 커피하고 좀 사라. 나 여기 차종류하고.
어우.
자, 이제 경기 시작했고요. 경기 시작했는데 김경기 심판한테 심부름 시키네.
<laughs>
진짜 기가 막혀.
아, 아침부터. 네.
김경기 심판 속으로 얼마나 쌍욕을 하겠어.
<laughs> 자, 오늘
이제 나가는 것 같은데.
라이브가 지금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제니우스의 득점으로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니우스부터 경기 시작했고요. 삼 대 영입니다. 이제 지금
아, 또 제니우스의 실책이 나오네요. 라이브, 라이브 아직.
네, 수비 계속해.
네.
이런 거는 하고 있어.
네. 에스디는 굉장히 인사이드가 막강한 팀이고요. 제니우스는 이성배가 터져주냐 마냐, 이성배 에이스 역할로 인해서 경기가 이제 좌지우지될 전망인데요. 에스디, 어, 두 팀 다 약간 초반부터 빠른 공격을 이어가고 있는데 에스디와 제니우스 양팀 다 몸이 안 풀렸는지 실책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이성배가 일 번 역할을 보고 있는데, 어, 제니우스 양팀 다 약간 좀 급해요 지금.
진짜 기계적으로 해설하네.
<laughs> 아직 아침이잖아요. <laughs> 어, 좋아요. 김경환 선수.
소리가 안 나고 있는 거네.
그렇죠. 라이브가 지금 안 되고 있는 거죠. 자, 핸드폰 한번.
아니, 아니야. 이번에는 확실해.
네.
영욱이가 네 생일이라고 반드시 채워놨어.
네?
영욱이가 아는데.
아.
영욱이가 지난번에 방송 저기서 했는데 그때 생방 안 나갔잖아, 너 처음에. 그거 어떻게 해야 되냐? 잠깐, 어떠, 어디서 들어가야 돼? 이게 어디 있지?
어떤 걸까? 잠깐만. 여기서 아 프라이빗을 갖다 퍼블릭으로. 오케이, 고마워. 너 두 번, 두 번째는?
네? 그냥 해야죠.
자, 칠 대 육입니다. 지금 김, 이민, 여기 이민구씨 시켜놨더니 군대 갈 날이 얼마 안 남아서 어디 약간 정신 상태가 딴 데가 있는 것 같고요. 자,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김대영 씨, 우리 약속의 아이콘 김대영 씨가 아직도 안 오고 계셔가지고.
십 분 늦는다고 카톡 왔네요. 네.
아, 그래요?
네. 아, 근데 에스디가 전체적으로 탄탄한 반면에 제니우스는 약간 한두 곳이 좀 빈틈이 보이거든요.
네, 시작했네요.
네.
네, 나갑니다. 자, 칠 대 육입니다. 이제 약간 여기 늦어졌고요. 요즘에 이제 저희가 사랑하는 한 기자가 없다 보니까 생방에 문제가 생겼어요. 칠 대 육입니다. 여기 에스디가 앞서고 있고 이 선수입니다. 이성배가 얼마나 해주느냐, 이성배가. 근데 문제가 에스디가 프론트 코트 좋은데 백코트가, 아이고, 백코트가 사실상 좀 많이 떨어져요.
음.
백코트가 너무 무리야, 그러니까 이런 건데. 아, 야.
아, 좋아요.
이 선수가 지난번에도 잘해줬는데 이름 뭐죠?
어, 이름이 네.
여기 보면 되죠. 어디 보니까.
이십 번 민경일 선수죠.
민영이 선수 상당히 지금 내각이 다 되는 선수더라고요.
어.
성장 여부에 따라서. 근데 얼굴은 잘생긴 것 같은데 노안이야.
<laughs> 한 삼십 대 초반 후반 정도로 보이는 외모인데.
시작합니다. 자, 네.
어, 이성배.
아, 잘 줬고요.
어, 좋아요.
이거 잘 줬는데, 야!
아, 마무리까지 잘 해주네요.
자, 육십구 번, 번호가 좋네요. 육십구 번, 아니, 육십삼 번인가요?
<laughs>
김동현 선수. 생각보다, 어, 볼 움직임이 어, 없을 때 움직임이 좋아요.
네, 어.
이성배 패스가 워낙 좋다 보니까. 지금 저는 이제 김대영 씨 늦는 것 때문에 돌아버리겠거든요.
<laughs> 아, 네, 약간 파울성이 있었어요.
아, 요거, 저, 저는, 저는 파울성이라고 보는데,
뒤에서 올라갈 때 좀 던-, 밀었거든요. 푸싱 파울이 좀.
네, 저도 봤거든요.
네. 어, 또 던지나요?
아, 안 들어갑니다.
아, 오늘 그래도 저 이십삼 번 김동원 선수가 슛감이 좋은 것 같아요.
전, 아, 이렇게 뺀다고요?
넣어야죠. 이건 넣어줘야죠. 이야, 좋아요. 십사 번의 김경환 선수. 이야, 아까 초반 실수를 좀 하더니, 네.
저는 진짜 자꾸 심판 얘기를 하는데, 엔비에이는 그렇게 오심에도 항의하는 놈 없던데, 여기는 뭐 항의, 오심 한 개만 나오면 난리가 나는데, 동호회 실력은 엔비에이보다 엄청나게 떨어지는데, 엔비에이 심판보다 훨씬 엄격한 걸 요구하니까 너무 힘들어.
네. 어, 아, 파울이.
아, 터졌어요, 터졌어요. 자, 십 대 팔이고요. 근데 제니우스가 일 경기를 무기력하게 졌거든요.
아,
근데 이 경기를 저거 됐고요.
네. 아, 근데 제니우스가 어, 약간 좀 기복이 좀 심한 팀인 것 같아요.
마스크 쓰세요.
이제 이성배 선수의 컨디션에 따라서 팀 성적이 좌우, 좌지우지 되는 것 같거든요.
에스디가 오세요, 오세요.
좋아요. 이성배. 와, 나이스. 아, 좋은 돌파에 좋은 패스였죠.
열두 명이 이십원이라고 돼 있는데 열 개 중에 네 개가 있어요.
야, 좋아요. 이성배 선수. 초반부터 좋은 어시스트 몇 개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내보내요. 내보내요. 내보내죠. 본인이 나가.
자, 육 번의 이진군 선수.
내보내세요.
에스디 인사이드가 굉장히 좋은 팀인데 지금 외곽에서 계속 던져주고 있거든요. 아, 좋아요.
외곽은, 아, 이런 거죠. 아, 오늘 일 경기 때 이게 안 좋은데요?
아, 아, 지금 인사이드에서 마무리가 영 시원치 않아요, 에스디가. 인사이드에서 초반 저 마무리가 굉장히 사 쿼터 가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자, 제니우스 공격 한번 볼까요? 또 이성배인가요? 아, 이성배 선수 처음부터 굉장히 활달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데
에스디 가드들의 문제가 사이드 스텝이 지금 못 따라가는 거예요.
수비가 좀 약하네요, 에스디가.
앞선, 이렇게 뒷선이 괜찮다 보니까 앞선들이 대충 하는 건 약간 그래서 나올 수 있어요.
네. 네. 어, 아, 블럭을.
시간이 없을 텐데요.
아, 너무 무리한 슛이었는데. 어.
지금 냉정하게 에스디가 일방적으로 좀 우위지 않았나 싶었는데 경기 전에는 아직까지 에스디가 인사이드, 특히 이제 이 선수, 지금 여, 이상 이 멤버에서 에이스는 아니죠.
네. 그쵸. 네. 네. 민경현 선수.
민경이라고 지종현이거든요. 근데 지종현이 초반에 약간 힘든 것 같아요.
지종현이 인사이드에서 네.
아, 이거 좋았네요. 몇 번 선수? 육 번, 에스디 육 번
이진군 선수. 어, 제니우스가 굉장히 지금 백코트랑 굉장히 공수 전환이 빠르, 빨라요.
일 경기 때하고 완전히 다릅니다.
네. 다른 팀 돼서 왔는데요.
아, 일 쿼터 끝났고요.
네.
더 틀려죠.
일 쿼터 에스디가 십사 대 십으로 앞선 가운데 일 쿼터 종료됩니다.